인사이트 지동현 기자. 드라마에서 간호사 복장을 입은 예리가 뜻밖의 비판을 받고 있다. 오는 4일 방송되는 tvN 드라마 스테이지 2021 민트 컨디션에 예리는 처음으로 연기에 도전한다. 앞서 공개된 예고편은 잠깐이나마 연기에 몰입한 예리의 모습을 볼 수 있었다. 그러나 예고편 공개 이후 일부 누리꾼은 예리가 나오는 드라마의 날선 반응을 쏟아내고 있다. 드라마에서 간호사로 나오는 예리의 복장 때문이었다. 공개된 예고편 송예리는 짧은 간호사 치마와 빨간색 네일아트를 하고 있었다. 이를 두고 일각에서는 간호사를 성적 대상화한 것이라는 비판을 가하고 있다. 지난해 블랙핑크 제니의 뮤직비디오 속 간호사 복장 논란이 얼마 안 지났는데 또 다시 간호사를 성적 대상화했다는 비판이다. 이를 두고 누리꾼은 왜 저 따위로 표현하냐, 일반인인 내가 봐도 기분 나쁘다, 어느 병원 간호사들이 치마를 입냐 등 날선 반응을 쏟아냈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드라마 설정이랑 관계에 있을 수도 있으니 기다려봐야 할 듯이라며 일단은 지켜보자는 입장을 지닌 이들도 있었다. 4일 방송되는 드라마 스테이지 2021 민트 컨디션은 MRI 기계 고장으로 20대 청년이 돼버린 꼰대 아저씨가 젊은 힙합퍼들과 어울리며 청춘에 적응해가는 과정을 코믹하지만 따뜻하게 그린 작품이다. 극중 예리는 강렬한 포스의 비주얼을 가진 88 영상의학과 의원 간호사이자 자기 주관이 뚜렷한 홍채리로 분해 열연을 펼칠 예정이다. 관련 영상은 10초부터 확인할 수 있습니다.